오늘 아침은 마가복음 6장 30절 말씀과 누가복음 9장 10절에서 11절 말씀, 마가복음 6장 31절에서 44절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면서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마가복음 6장 30절 말씀과 누가복음 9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증거하고 돌아와 제자들 자신들이 행하고 가르친 일을 예수님께 말씀드리니, 제자들을 데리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많은 사람이 따라오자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며 병을 고쳐 주십니다. 마가복음 6장 30절 말씀. 사도들이 예수님께 모여 자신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사람들은 고치시더라. 아멘. 두 번째 마가복음 6장 31절에서 44절 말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돌아온 제자들에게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따스한 사랑의 마음으로 격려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벳새다로 가시자 따라온 많은 사람이 목자 없는 양 같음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여러 가지로 가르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곳은 빈들이고 날도 저물어 가니 사람들을 보내어 무엇을 사 먹게 하자고 제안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시자 제자들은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라는 말씀이냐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떡을 먹은 남자가 5,000명이었으며 남은 것이 12바구니에 가득 찼습니다.
마가복음 6장 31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님께서 나오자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증거하고 돌아와 제자들 자신들이 행하고 가르친 일을 예수님께 말씀드린 후 제자들을 데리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시자 예수님을 따라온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는 것처럼 지금도 전 세계 교회의 많은 사역자와 리더들과 선교사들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도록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돌아온 제자들에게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따스한 사랑의 마음으로 격려해 주시는 것처럼 오늘날 이 땅의 모든 전도자와 설교자와 성도들도 위로와 격려로 새 힘을 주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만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갈릴리 벳새다로 빈들에까지 따라온 많은 사람이 목자 없는 양 같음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가르치신 것처럼 우리와 우리 자손들과 우리 교회와 한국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시는 것처럼 우리와 우리 자손들도 불평과 불만의 옛 습관을 벗어버리고 범사에 감사하는 은혜를 지켜가게 하옵소서. 오병이어의 은총으로 우리의 육신과 영에 필요한 양식을 날마다 채워주시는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